오늘은 4월 9일 목요일입니다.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고난주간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한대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러라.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지요? 오늘 말씀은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입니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을 드신 후 감람산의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신 후에 체포되셨습니다. 지금은 예수님께서 잡혀오신 밤이 지나고 새벽이 되었습니다. 말씀 속의 현재 시점은 고난주간의 마지막 날인 금요일 새벽입니다. 바로 이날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바로 그런 점에서 이 새벽은 매우 의미 있고 역사적인 시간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해뜰 무렵이 되자 산헤드린 공회가 다시 소집이 되었습니다. 밤에는 재판을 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재판을 열어 예수님에게 사형 판결을 내렸던 지난밤의 불법 재판을 합법화하기 위해서 형식적인 절차로 산헤드린 회의를 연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죄목을 신성 모독죄가 아닌 반역죄로 몰았습니다. 로마에 반역하여 역모죄를 저질렀다고 고발했습니다. 그래야 사형에 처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결박해서 유대 총독이었던 빌라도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유대 최고 권력기관인 산헤드린 공회는 사형을 집행할 수 없었습니다. 사형 집행을 위해서는 유대를 지배하는 로마 총독의 재판이 필요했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빌라도는 어느 정도 정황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적당히 예수님을 방면해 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일단 자신에게 고소되었으니 형식적으로라도 재판 절차를 진행해야 됐습니다. 그는 예수님께 확인을 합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러자 예수님께서 네 말이 옳도다 라고 대답하십니다. 이 말의 본래 의미는 내가 그렇게 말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에는 당신이 그렇게 말하였어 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듣는 사람에 따라서 긍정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 부정으로 해석할 수도 있는 말입니다. 3절입니다. 대제사장들은 여러 가지로 예수를 고발하였다.
그 대답을 듣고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소리질러 예수님을 또 고발합니다. 그처럼 애매모호한 대답으로는 사형 판결을 얻어낼 수 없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스스로 유대인의 왕이라고 말하고 행동한 것이 확실하다며 여러 가지 증거를 들이댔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4절입니다. 빌라도는 다시 예수께 물었다. 당신은 아무 답변도 하지 않소? 사람들이 얼마나 여러 가지로 당신을 고발하는지 보시오. 얼토당토 않은 고소였지만 예수님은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으십니다. 대꾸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자신을 변호한들 상황이 바뀔 것도 아니고 주님은 이미 십자가에 오를 준비를 끝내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빌라도에게는 이상하게 보였나 봅니다. 5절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더 이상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그래서 빌라도는 이상하게 여겼다. 사람들이 저렇게 여러 가지로 당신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는데 들리지 않소? 하지만 예수님은 빌라도의 질문에도 묵묵부답이십니다. 빌라도는 난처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정치적으로 반란을 꾀한다는 이야기는 전혀 듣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유대 지도자들이 그를 끌고 와서 정치적 반란을 꾀했으니 처형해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빌라도는 뭔가 다른 이유가 있음을 알아챘습니다. 그는 이 일에 말려들고 싶지 않았습니다. 6절입니다. 그런데 빌라도는 명절 때마다 사람들이 요구하는 죄수 하나를 놓아주곤 하였다. 기가 막힌 묘수가 떠올랐습니다. 빌라도는 유대인들이 지키는 중요한 명절이 되면 그들이 원하는 죄수 하나를 놓아주곤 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과 다른 죄수 하나를 두고 군중에게 선택하게 하면 틀림없이 예수를 놓아달라고 할 줄 알았습니다. 7절입니다. 그런데 폭동 때에 살인을 한 폭도들과 함께 바라바라고 하는 사람이 갇혀 있었다. 당시 유대 군중에게 매우 악명 높았던 바라바라고 하는 죄수가 있었습니다. 그가 무슨 죄로 갇혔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유대 군중들에게는 별로 인기가 없었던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빌라도는 군중에게 둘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제안했고 군중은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에게 해주던 관례대로 해주기를 간청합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군중들에게 묻습니다. 9절입니다. 빌라도가 말하였다. 여러분은 내가 그 유대인의 왕을 여러분에게 놓아주기를 바라는 거요.
빌라도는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시기해서 넘겨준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군중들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11절입니다. 그러나 대제사장들은 무리를 선동하여 차라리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청하게 하였다 그랬습니다. 그 사이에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무리를 설득한 것입니다. 빌라도는 어이가 없어서 다시 묻습니다. 12절입니다. 그러면 당신들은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그 사람을 나더러 어떻게 하라는 거요? 그러자 그들이 한 목소리로 부르짖습니다. 13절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그러자 빌라도가 다시 묻습니다. 14절입니다. 정말 이 사람이 무슨 나쁜 일을 하였소? 그러자 군중들이 뭐라고 합니까? 14절 하반절입니다. 그들은 더욱 크게 소리를 질렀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는 예수님을 넘겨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민란이 일어날 것 같은 기운까지 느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어떻게 합니까? 마태복음 27장 24절에 보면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그러자 온 백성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27장 25절에 그러자 온 백성이 대답하였다. 그 사람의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시오. 결국 빌라도는 무리의 요청에 따라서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도록 재가해 주었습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15장 15절입니다. 그리하여 빌라도는 무리를 만족시켜 주려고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한 다음에 십자가에 처형당하게 넘겨주었다. 지난 2000년 동안 빌라도에게 대한 변호가 꾸준히 제기되었습니다. 하지만 빌라도가 어떤 인물이었는지를 알고 나면 그러한 동정론의 근거가 무너져 내립니다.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는 빌라도에 대해서 몇 가지 기록을 남겼습니다. 빌라도는 정치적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유대 총독으로 재임하는 동안 그는 큰 공을 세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 무리수를 두었습니다. 그는 진리나 정의 같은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선택하고 결정했습니다. 예수님을 재판하는 자리에서도 빌라도는 마치 예수님을 보호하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은 자신의 정치적 이익을 보호하려고 발버둥 친 것입니다. 그는 자신에게 불리한 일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물에 손을 씻으면서 나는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책임이 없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했다고 죄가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행동과 그 말은 빌라도가 예수님의 피에 대해서 책임감을 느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권력으로 능히 할 수 있는 일을 해가 미칠까 두려워 아무 일도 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잘못을 느꼈고 그래서 이러한 행동을 하게 된 것입니다. 빌라도를 떠올리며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우리도 얼마나 자주 빌라도처럼 행동을 하는지요. 선과 악, 진실과 거짓, 정의와 불의 사이에서 침묵하기도 하고 모른 채 하기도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빌라도를 인정하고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인 것을 알면서도 나의 이익 앞에 무너져 내린 우리들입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이 죄의 올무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의 말씀 가운데 바로 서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고난 주간에 주님의 당하신 고난과 죽으심을 기억합니다. 죄 없으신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억울하게 재판을 받으시고 배신당하시고 죽임당하셨음을 기억합니다. 주님, 저희들도 비겁한 빌라도처럼 하나님의 뜻보다 나의 이익 앞에 무너지는 연약한 죄인들임을 고백합니다. 주여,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셔서 주님의 진리의 말씀 가운데 바로 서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십자가를 지고 묵묵히 주님을 따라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울의 고백과 같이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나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가정가정을 지켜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생업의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위해서 수고하는 모든 의료진들, 봉사자들, 위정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미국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질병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속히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새벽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